최근 장안의 화제를 모으고 있는 OTT 쿠팡플레이 드라마 소년시대. 지난 12월 22일 최종회가 공개된 이후에도 남다른 재미로 입소문을 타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 역시 관련 영상으로 개설 이래 최고 조회수를 떡상하는 재미를 봤더랬죠. 그래서 이번엔 소년시대 주요 촬영지를 다녀왔습니다. 그럼 물 들어올 때 노 저어볼게요. 1989년 충남 부여를 배경으로 하는 소년시대는 실제로는 부여에서 촬영하지는 않았습니다. 경기도 양주, 충남 서산 등을 비롯해 특히 가장 많은 씬을 촬영한 곳은 강원도 춘천시입니다. 연출을 맡은 이병우 PD의 고향인데다 현재 강원도 영상위원장으로 활동 중인 영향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년시대의 여운이 가시지 않아 모처럼 춘천을 다녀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춘천은 자주 나들이로 가는 곳입니다. 보통은 자동차를 이용해 가지만 예전에 겨울에 갔다 눈길에 미끄러진 적이 있고 상당수 촬영지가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여서 모처럼 ITX 청춘열차를 타고 갔습니다. 춘천 가는 기차는 겨울이 제맛 아닙니까? 소년시대의 상당수 촬영지는 춘천의 주요 번화가 겨울연가의 성지인 명동 외곽을 중심으로 했습니다. 춘천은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곳으로 고층 아파트 옆에 레트로한 주택가가 자리하고 깔끔한 상점가 주변에 예스러운 시장도 있습니다. 소년시대는 이런 춘천의 매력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80년대 분위기가 나는 골목 구석구석을 카메라로 잘 잡아낸 듯합니다. 첫 번째로 찾아간 곳은 주요 액션 장면을 촬영한 춘천 서부시장 인근 골목입니다. 흑거미를 비롯해 백호와 병태 등 드라마 속 싸움 장면을 이곳에서 주로 촬영했습니다. 이 골목은 정말이지 80년대 분위기가 물씬합니다. 상점도 대부분 닫혀있고 인적도 드문 편이어서 드라마 촬영의 제격이었을 것 같습니다. 드라마 속 경태 어머니 빵집도 가봤습니다. 요선동에 위치한 이곳 골목도 드라마에 자주 나왔는데 빵집은 실제로는 차이니즈 레스토랑이더라고요. 춘천에 오면 닭갈비를 먹어야 하지만 혼자서는 왠지 수줍어 망설였는데 마침 이곳에 닭갈비 짜장면이 있길래 맛나게 먹었더랬습니다.
맛있더라.
기억력이 그렇게 좋으면 왜 쌀집을 한대요? 서울대 가셔갖고 대통령 하시지.
아주 그냥 주댕이가 매를 부르게 생겼네.
드라마 초반 병태가 쌀을 사러 가고 전자오락실에 들르는 장면은 약사동에 위치한 육림고개입니다. 폐업한 극장 뒤편 허름한 분위기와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을 잘 활용한 것 같습니다. 쌀집과 오락실은 실제로는 존재하지는 않지만 80년대 분위기를 내는 데는 딱 맞는 곳이었습니다. 춘천 중앙시장 건너편 골목시장은 소년시대의 많은 거리 장면을 촬영한 곳입니다. 이곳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굳이 미술과 소품을 동원하지 않더라도 8, 90년대 분위기가 물씬합니다. 드라마에서 부여농고 일진들이 비행을 저지르는 골목도 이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로 나왔던 깻잎을 팔던 시장도 이곳입니다. 시장의 파라솔은 드라마 소품이 아니라 실상에 있는 것이어서 반가웠습니다. 시장의 풍경 자체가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입니다. 이 골목시장 끝쪽에는 병태와 선화 그리고 경태가 데이트하던 카페가 있습니다. 소년시대에서는 다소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조금 이질감을 줬는데 실제 가보니 예쁘긴 하더라고요. 경태가 커다란 빵을 사는 장면이 있어 직원에게 물어보니 그건 드라마에서만 나온 거라며 웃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좋은 유자생강차와 마카롱을 주문해 등장인물들이 앉았던 자리에서 흡입했습니다. 선화네 집은 번화가 남쪽 춘천초등학교 인근에 있습니다. 드라마 촬영은 여름에 한지라 초록이 무성했는데 겨울에 오니 분위기는 많이 달랐습니다. 선화는 이곳에서 남자들을 속이고 무당집으로 들어가는데요. 실제 촬영지에서는 무당집은 보이지 않더라고요. 뒤쪽 고층 아파트와 오래된 주택가가 공존하는 뭔가 색다른 분위기의 촬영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은 공지천 유원지입니다. 극중 병태와 선화가 첫 데이트를 하는 곳이지요. 이곳도 계절이 계절인지라 오리배는 쉬고 있고 강이 좀 얼어있어 고즈넉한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이곳은 개인적으로 춘천 올 때마다 꼭 들르는 곳인데요.
산책로를 따라 걸어가면 공지천과 북한강이 만나는 멋진 강변부를 감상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유원지 바로 옆에 있는 이디오피아의 집은 강변을 바라보며 향이 정말 좋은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또 에티오피아 한국전 참전기념관도 둘러볼 만합니다. 그 밖에도 경태와 선화가 데이트하던 목장, 최종의 에필로그에서 병태와 지영이 걷던 의암공원 등 다양한 촬영지가 춘천에 있습니다. 춘천은 수도권에서 비교적 가깝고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도 많은 데다 대중교통으로도 편리하게 갈 수 있어 드라마의 팬들이라면 가벼운 마음으로 주말을 이용해 다녀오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하실 분들.
어르신, 회장님! 시킨 대로 할게.
굽어 살펴주세요.